자, 시작해볼까요? 아, 왜 또 내가 떨리네?
자, 오늘은 MBTI를 제가 <laughs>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혼자 하면은 내가 원하는 나로 이렇게 찍게 될까봐 저의 6년지기 찐 친구 소티가 객관적으로 함께 해줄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작해볼게요.
웬만하면은 완전 동의 아니면 완전 비동의 쪽으로 해야 자세히 나온다 그랬거든?
아, 그래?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비동의 쪽에 체크해주세요.
나?
<laughs>
난 어려운데? 왜냐면 내가 뭐 직업을 뭐라고 하기도 되게 어렵고.
근데 난 지금까지 너가 너 소개 스스로 하는 거 어려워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그러니까 그게
<laughs> 벌써 안 맞아. <laughs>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말하면은 처음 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것도 잘 하잖아. 곧잘 하잖아.
아니야, 나 비동의. 아니야, 어려워합니다. 동의. 나 여기.
나 왜 불렀어 그럼? <laughs>
<laughs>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찾을 수 없습니다.
완전 동의.
완전 동의.
<laughs>
지금도 내 이메일은 휴지통마저 아무것도 없어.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건 있어야 돼. 사람은 이거 없이 못 살아.
난 동의. 완전 동의. 나 완전 뛰어나. 난 인재야. 글로벌 인재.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넌 이거 모르겠어.
나는 근데 이건 상대에 따라 다른데. 상대방이 먼저 나를 불쾌하게 논리적으로 접근하면 나는 4배로 갚아주는 <laughs> 성격이라.
아, 맞아. 네 배요?
중립 한 번도 안 했는데.
안 돼.
안 돼?
중립보다 그래도 좀 더 가까운 쪽이 있을 거 아니야. 나는 근데 그래도 난 논쟁에서 이기는 편이야. 나는.
맞아.
<laughs> 약간 뭐야? 답 정해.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웃는 거 보니까 동의 같아.
동의. 완전 동의.
<laughs> 그래, 그렇다 치자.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니지, 우리는
뭔가 주목은 받고 싶은데 관심은 받기 싫어. 이 무슨 본인이 창의적이기보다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너무 딱 중간이다, 너는. 진짜 딱 중간이다.
나는 창의적이기도 하고 현실적이기도 한데.
그니까. 그거를 너는 중간을 되게 잘 찾는 사람이야.
나는 아니야.
비동의 쪽이.
나는 현실적인 것 같아.
그래. <laughs> 내가 말하는 거 다 반대로 하고 있는 거 알지, 지금?
나는 현실.
Swag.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은 없습니다.
비동의.
완전 비동의. 나 완전 흥분해. 완전 알지? 좋은 아이디어 생기면은 막 뛰어다니고.
알지. 나 먼저 연락하잖아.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래서 애를 안 키우려는 거야. 난 똑똑했으면 좋겠어.
처음 봤어.
내가 키우면 일단 당연히 착하게 클 거야. 호구 같지 않았으면 좋겠어.
당하고 살지 않는.
만약에 학교에서 내 딸이랑 남의 딸이랑 싸웠어. 그럼 내 딸이 선빵을 <laughs> 날리거나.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 에너지가 넘친다고 느낍니다.
동의.
비동의.
아, 그래? 내가 생각보다 널 모르는구나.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나면 <laughs> 힘들지 않나? 나는 적은 사람들과 있을 땐 넘치거든.
동기부여받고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나 포함 3명까지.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동의.
완전 동의. 이건 완전 진짜 진짜 100% 동의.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람 있는 건 권력이 아닌가?
어렵다.
호의는 보람이 아니라 당연한 거 아니야? 비동의.
어? 결과야 벌써?
뭐야, 결과야 벌써?
어머.
뭐야, 너 바뀌었어. ENTJ 대담한 통솔자. ENTJ 장점, 자존감 높음, 열등감을 거의 느끼지 않음, 자기 자신의 가능성을 믿어 의심치 않음, 눈치가 빨라서 일을 빨리 효율적으로 함. 단점, 공감 능력 없음.
아까 공감하는 게 있다 했는데.
생각과 열정이 너무 많아서 잠 못 이룰 때가 많음.
오호.
헐. 완벽주의적 성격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때 많다.
오호.
ENTJ는 우리나라에 단 2%만 있는 보기 드문 유형입니다.
너는 지금까지 다 보기 드문 유형밖에 안 나왔었어, 너는.
나도 나 같은 사람 살면서 본 적 없어. 또한 자신의 목표를 향한 집념이 강하고 자신이 인기 있는 사람보다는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길 갈망합니다.
맞아. 음, 굉장해.
야, 이거 봐. MBTI 유형 중 가장 높은 소득을 보이는 유형입니다. 그들 본연의 모습 이상으로 자신을 과대포장하는 <laughs> 경향이 있습니다. 맞는 것 같아. 나를 과대포장하는 것 같아.
소제목 대박이다. 성취를 통해 느끼는 제목.
성취를 통해 느끼는 행복.
행복.
맞는 것 같아. 나 성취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이들은 충분한 시간과 자원만 있으면 그 어떤 것도 실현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아니, 실현 가능하지 않나? 충분한 시간과 <laughs> 자원만 있으면? 누군가에게 피해주는 것도 싫어하고 내가 피해받는 것도 싫어함. 완전 싫어. 근데 이거 웃긴다. 내가 상대방을 배려할 줄 모르는 미친년이라고 해도 신경 안 써. 왜냐면 난 잘난 미친년이니까 라는 생각이 이들의 속마음입니다. 내 야망 다지기에도 시간이 부족해서 남일은 내 알 바 아님. 본인에 대해 싸가지 없다, 나쁘다라고 말해봤자 별로 신경 안 씀. 그런 말 하는 사람이 나보다 아래라고 생각함.
그런 말 한 사람이 나보다
<laughs> 맞아. <laughs> 1, 3, 자아실현.
너무 넌데, 이거?
그러게, 나 이거 너무 재밌다.
너무 넌데?
리더, 자신감, 논리, 객관, 정직함, 솔직함, 전략, 계획, 예측, 도전, 성취욕, 경쟁, 의욕, 권위, 사금.
성취욕.
다 맞는 말이네, 맞네. 좋아하지 않는 것, 비효율, 무능, 번복. 아, 번복 너무 싫어. 미결정, 미결정 너무 싫어. 비생산적 너무 싫어. ENTJ가 자주 듣는 말, 이기적이다. 근데 난 이기적이다는 말 들어본 적 없는데.
냉철하다. 응, 응.
응, 난 이기적이지 않아. 개인주의적일 뿐.
냉철하다.
냉철하다는 안 친한 사람은 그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 나왔다.
ENTJ에 어울리는 직업. 개발자, 정치과학자, 현상금 사냥꾼, 국제관계 전문가, 소프트웨어 디자이너, 비즈니스 매니저, FBI 요원.
음, 뭔가 되게 잘 어울려.
나 옛날에 국정원에서 하는 대회에서 추리 상 탄 적 있어.
아, 진짜?
문화상품권 받았어.
음.
근데 ENTJ 어울리지 않는 직업.
가수.
가수, 왜?
근데 왜?
공연 예술 관련 직종 왜? 시인 왜? 시인 왜? 왜? 내가 하고 싶어하는 거밖에 없는데 여기?
감성적인 게 어울리지 않는 거라고 뜨는 것 같은데?
연애는 어떻게 되는데? 여기 있다.
이상형. 야, 헐!
헐.
대박.
일하는 모습을 보일 것. 완전.
대박.
가벼운 관계를 싫어한다.
오.
기준이 매우 높다.
오, 대박, 진짜 대박 까다로워.
<laughs> 너무 부담스러운 건 싫음.
오.
적당한 거리감, 적당한 거리감 나 완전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워커홀릭 유형이 많기 때문에 이들과 연애하기 위해서는 넓은 아량을 가져야 합니다.
야, 진짜 대박이다.
ENTJ 여성들의 경우 자신이 압도할 만한 스케일을 가지고 있느냐를 본다.
헐.
완전 많.
대박.
완벽을 추구해서 빈틈이 없어 보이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쉽게 사랑에 빠지는.
맞아. 연애 앞에서는 두부야, 두부.
연인과 갈등이 일어날 때도 <laughs> 상대의 말에 논리가 있으면 쿨하게 인정한다. 완전 맞아. 더불어 자신만큼 배우자도 다양한 취미를 갖기를 원한대. 완전 맞는데. 지금까지 아주 잘난 맛에 사는 <laughs> ENTJ의 제가 ENTJ라고 합니다.
너 아마 INFJ였을 거야.
지금 내가 일을 열심히 해야 한다고 요즘 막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재밌네요. <laughs> 여러분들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해보시고 어떤 유형인지 알려주세요. 저랑 잘 맞나 안 맞나 <laughs> 볼 수 있게 알려주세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긍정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배터리가 없어요.
안녕. 손출연.
바이.